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그래프가 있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이럴 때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도형에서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그러면 우리가 점을 한 개 잡고 시작을 하자. 자, 여기는 0 되는 값이 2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를 a, 그 다음 이 식 위의 점이기 때문에 4 마이너스 a 제곱, 자, 이렇게 둘 수가 있고, 그러고 나서는 이 넓이 구하는 데 집중을 하면 된다. 자, 넓이는 SA라고 표현을 하면 SA는 사다리꼴 넓이 2분의 1의 아랫변의 길이는 4, 그 다음 윗변의 길이는 여기가 A이기 때문에 2A가 됩니다. A는 양수를 가정했습니다. 그래서 2A. 그 다음 높이는 이 값이 높이가 될 겁니다. Y값. 그래서 4 마이너스 A의 제곱. 자, 그러면 2분의 1 약분해버리면 여기는 A 플러스 2가 되고 여기는 4 마이너스 A의 제곱. 자, 미분하자. 너희들 그거 곱의 미분법 배웠지? 그러면 S prime A는, 자, 앞에 거 미분하면 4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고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2A. 그러면 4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2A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4A, 정리하면 마이너스 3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자, 마이너스로 빼내면 3A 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4가 되고 인수분해하면 3A, A 여기에 플러스 2를 주고 여기에 마이너스 2를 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지금 3차함수 그래프입니다. 3차함수, 2차함수 그래프, 도함수가 2차함수. 그러면 원래 함수는 3차함수니까 자, 그래프 바로 그린다. 자, 이렇게 시작해야 됩니다. 여기 최고차항이 지금 음수인 3차함수 그래프입니다. 맞지? 극값을 두 개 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표까지는 그리지 말고 표를까지는 안 그려도 되고, 여기가 3분의 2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a. 그런데 a 값은 우리가 양수를 가정했기 때문에 양수 부분만 살펴보면 된다. 마이너스 2. 그러면 0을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사다리꼴의 최대값은 여기가 최대값이 되겠지. 그러면 당연히 s에다가 a 자리에 얼마를 3분의 2를 대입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 3분의 2 대입하면 3분의 8이 되고, 그 다음 4 마이너스 9분의 4. 그러면 얘 계산해버리면 얘는 9분의 9, 4, 36에서 빼면 32가 되지, 맞지? 그러면 27분의 3, 8, 24에서 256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3번.